안녕하세요. 나이트크로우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 잠정 중단 사건에 대해 정리해보았습니다. 지난 2023년 11월 23일 게임 회사 위메이드가 라이브 서비스 중인 나이트크로우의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 서비스가 잠정 중단되었습니다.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 서비스가 잠정 중단된 이유는 게임물 관리위원회의 시정 요청 때문이며 나이트크로우 운영진 측에서는 시정 요청을 준수하기 위해 서비스 잠정 중단을 결정하였습니다. 게임물 관리위원회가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 서비스 시정 요청을 하게 된 이유는 일부 스트리머들의 방송에서 진행된 시드 이벤트는 게임의 범주를 벗어나서입니다. 나이트크로우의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 서비스를 살펴보면 나이트크로우에서는 게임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하면 후원 시드를 얻을 수 있는데 시드를 획득한 게이머는 나이트크로우를 방송하는 스트리머에게 시드를 줄 수 있고 스트리머는 획득한 시드를 후원금으로 바꿀 수 있는 형태였습니다. 시스템을 봤을 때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일부 스트리머들의 방송에서 진행된 시드 이벤트는 게임의 범주를 벗어난 형태였습니다. 게이머가 일정 시드를 스트리머에게 후원했을 때 스트리머는 게이머에게 번호를 제공하고 번호가 일정량 모이면 스트리머가 번호를 가진 게이머 중 한 명을 선정해 상품권을 제공하는 형태로 시드의 베팅과 상품권의 환전이라는 모습이 도박과 유사한 형태였습니다. 스트리머들에 의해 시스템이 도박과 유사하게 변질되었으므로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는 시정 요청하였고 나이트크로우에서는 불응하지 않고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 서비스를 잠정 중단을 결정하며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나이트크로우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 잠정 중단 사건에 대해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사건은 미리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의 스트리머 운영 정책의 3번 항목에 의거 사전에 대응할 수 있었으나 개발사의 미흡한 대응으로 게임물관리위원회의 시정 요청을 받게 되어 서비스가 잠정 중단되고 다른 나이트크로우 스트리머들도 피해를 입게 된 일입니다. 이번 사건을 반면교사 삼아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스트리머 서포팅 시스템이 다시 시작되어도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응도 마련되었으면 합니다. 이것 말고도 더 얘기하고 싶은 것은 많지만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로서 더 얘기를 하는 것은 불필요한 얘기라 생각해 이만 줄이겠습니다. 게임 개발사의 실무진분들 모두 응원합니다.